저도 이제 편도 수술을 해봤는데 통증이 한 이 주 정도 지속됩니다. 요거는 이제 피할 수가 없는 부작용인데, 근데 이제 미각신경이랑 완전히 이제 편도가 유착되거나 그러면은 이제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수술 후에 피가 콸콸 나서 뭐 중환자실에 갔다, 뭐 사망했다. 네, 안녕하세요. 닥터오공TV 이용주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병원에서 편도 수술을 많이 시행하고 있는데, 예전에 뭐 편도 수술의 방법이나 절차나 기구나 이런 것들 많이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번에는 편도 수술 후에 올 수 있는 합병증에 대해서 합병증만 따로 떼서 조금 몇 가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피할 수 없는 부작용이 하나가 있는데 통증입니다. 예전에는 저희가 뭐 부분 마취해서 부분 절제도 하고 해봤는데, 이런 건 이제 다 재발돼서 안 하고 전신 마취해서 전절제만 시행을 하게 되거든요. 어, 백 퍼센트 완치가 돼요. 편도염이나 편도 결석은 편도를 전체를 드러내는 거기 때문에 편도로 인한 증상은 없어집니다. 근데 이제 단점이 뭐냐면 통증이 부분 절제보다 조금 심합니다. 저도 이제 편도 수술을 해봤는데 통증이 한 이 주 정도 지속됩니다. 요거는 이제 피할 수가 없는 부작용인데, 특히 뭔가를 삼킬 때 이제 많이 통증이 좀 있고, 또 어, 편도염이 심했다던가 편도주위 농양이 있었고 그거 해소하려고 이제 수술을 했다던가 하면 절제 범위가 아무래도 조금 더 넓어지기 때문에 수술 후에 통증이 조금 더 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뭐 어린아이들이나 혹은 뭐 편도가 작은데 결석 때문에 간단하게 똑 떨어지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술하고 나서 이제 통증이 적은 경우가 있는데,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편도 이렇게 당겨보면 유착도 심하지 않고 수술해도 똑 떨어져 버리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수술 끝나고 입원실 올라가 보면 통증은커녕 뭐 뛰어놀고 있는 경우도 있고, 여성분들도 통증이 심하지 않은 경우도 있어서 이 통증은 얼마나 뭐 편도가 수술 전에 염증이 심했냐, 유착이 심했냐, 또 성별이나 뭐 나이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말씀드릴 합병증은 가장 우려해야 될 만한 부작용이고, 어, 편도 수술과 관련돼서 이제 이슈가 가장 많은 합병증인데 바로 출혈입니다. 출혈은 이제 수술 부위에서 지혈이 조금 덜 됐거나 혹은 노출된 혈관들이 이제 건조해지면서 회복되면서 조금 출혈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수술 후에 피가 콸콸 나서 뭐 중환자실에 갔다, 뭐 사망했다, 편도 수술에 이런 심한 출혈이 있다고 하면 어, 수술적으로 조금 과하게 된 경우가 있고, 그런 출혈은 극히 드문 일이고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일반적인 편도 수술 후의 출혈은 제 개인적인 경험상 팔십 퍼센트 이상은 얼음물 가글이면 다 지혈이 되고, 그리고 병원에 오셨어도 어, 외래에서 그냥 간단한 소작으로 지혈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고, 수술방까지 가는 경우도 극히 드뭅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근 몇 년간은 출혈이 없을 정도로 이 출혈 위험은 조금 과장된 측면이 있고, 이제 뭐 사망 사례나 중환자실 간 사례나 이런 몇몇의 사례들 때문에 이 출혈 위험성이 조금 과장되게 보고된 바가 있는데, 사실 그렇게 위험한 부작용이라고는 개인적으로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 후 출혈은 수술 후 이십사 시간 내랑 보통 일주일 되는 시점에서 보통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다 컨트롤이 가능하고 아주 뭐 심한 출혈은 극히 드물기 때문에 미리 걱정하지 마시고 편도 수술에 대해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이제 몇 가지 부작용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편도 수술 이렇게 전절제술 하면서 떼다 보면은 밑에 쪽으로 이제 미각신경이 조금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미각신경이랑 완전히 이제 편도가 유착되거나 그러면은 떼다가 미각신경이 조금 이제 긁히거나 손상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뭐 미각 변화가 발생한다던가, 혹은 이제 편도 자체가 어떤 공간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떼버리니까 구강의 공, 공명 구조가 뭐 변하면서 목소리 변화가 조금 나타난다던가, 이러한 부작용들도 거의 나타나지 않는 부작용이기 때문에 편도염을 달고 산다거나 불편한 편도 결석으로 고생하는 것보다는 수술을 하는 게 제가 보기에는 바람직하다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편도 수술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추가로 뭐 궁금한 사항이나 있으면 편하게 질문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